술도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룸사롱을 가서 먹는다. 룸사롱. 퇴근하고 7시 반부터 룸사롱을 가요. 룸사롱이 어디냐면 유명한 그 강남역이랑 양재역 중간에 뱅뱅사거리 있죠. 뱅뱅사거리가 옛날에 핫했습니다. 거기가. 옛날에는 뱅뱅사거리가 5대 룸사롱이 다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 부장님이 거기 딱 대놓고 먹는 데가 있었어요. 룸사롱에. 맨날 저를 끌고 가는 거예요. 제가 또 한 노래는 했습니다. 옛날에 한마디 재롱 잘 피웠죠. 저 데리고 가면은 제가 좀 노래하고 뭐 이렇게 잘하니까 맨날 저를 데리고 간 거예요. 처음에는 좋았어요. 저도. 처음엔 좋았는데 한 1년을 그렇게 먹으니까 몸에 약간 신호가 오더라고요. 몸에 약간 신호가 와요. 그래도 뭐 가자 그러면 따라와라고 무조건 다 먹어요. 어떻게 먹냐면 7시 반에 가서 가자마자 룸사롱 가서 그냥 국수, 잔치국수 하나를 달라 그래요. 국수를 한번 후룩 말아 먹어. 후룩 말아 먹고 국수 먹고 바로 그냥, 그때는 뭐 소맥 이런 게 없었어. 그때 뭐 20년 전에 소맥 뭐 20년이 뭐야, 뭐 엄청 30년 거의 다 돼간 소맥이 어딨어. 그때는 소맥은 그 후에 나온 거. 그냥 그때는 그냥 양주에다가 스트레이트 양주 아니면 맥주 먹는 거죠. 그냥 아무리 제가 젊어도 그 한 1년을 먹었어요. 1년을 따라다니면서. 처음엔 좋았죠. 뭐 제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? 돈이 어디 있어요. 부장님이 거의 뭐 그 양반은 한 룸사롱에 갖다 버린 돈만 해도 한 빌딩 두 채 샀을 거예요. 제가 옆에서 맨날 봤으니까. 술 먹는 거 돈 계산하고 봤으니까. 뭐 워낙 집도 잘 사셨고. 그래서 1년을 따라가 몸에 이상 신호가 와서 그날도 그 전날까지 제가 부장님 따라가가지고 술 먹고 양주 한 두 병을 먹고 두 명이 먹었습니다. 두 명이. 부장님하고 저하고 저만 데리고 와요. 두 명이 먹고 노래 좀 불러드리고 재롱 피우다가 이제 한 12시쯤 헤어져서 집에 어떻게 간지도 모르고 집에 가서 또 우리 그때는 근태는 칼이었잖아요. 아무리 죽겠다 해도 저는 한 8시까지 출근을 딱 했습니다. 그래서 딱 들어가서 사무실 책상에 딱 앉아있고 PC를 보는데 아른아른 거리는데 눈이 희미하고 아른아른 거려요. 그래도 이제 그전에도 뭐 그래도 한 점심에 해장하면 몸이 다 풀렸으니까 내가 참고 버티고 막 있었는데 화장실에 갔는데 변이 검은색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 되게 막 몸이 어지럽고 이렇게 주체를 못 하겠는데 그 과거에 그랑 다른 거예요. 그 숙취랑 다른 거예요. 막 어지럽고 변이 시커멓게 나온 거예요. 아, 이건 안 되겠다. 근데 웬만하면 병원 안 가는데 너무 어지러워서 서 있지도 못할 정도라 딱 손을 들었죠. 조퇴를 하겠습니다 하고 조퇴를 했습니다. 조퇴를 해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신림동에 살아서 신림동 회사들 신림동까지 왔죠. 신림동까지 와가지고 집에 왔더니 엄마한테 얘기했어요. 엄마, 나 지금 몸이 어지럽고 이게 좀 이상하다. 근데 어머니가 동네 이제 내과를 데려갔어요. 내과. 동네 내과를 데려서 어지럽고 내과를 갔어요. 그 의사 선생님 성은 까먹지 마. 위씨였어. 위씨. 응? 위. 그 위내과로 돼 있는데 그 선생님이 나를 딱 보더니 아, 이거는 아무래도 내시경을 해야겠다는 거야. 1995년도에 내시경, 위내시경. 1995년도에 위내시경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? 지금 위내시경, 수면 내시경에다가 관도 이렇게 얇잖아요. 빨대처럼. 빨대보다 더 얇잖아요, 관이. 응? 요즘은 뭐 수면 안 해도 빨대처럼 가느니까 뭐 참고 수면 안 하고도 하시는 분 많은데, 그 당시는 동네 내과에서 수면 내시경이 아니라 그냥 내시경 하는데 수면은 아예 생각도 없었고 수면이 있는지도 없는지도 몰랐고 수면은 아예 그런 개념 자체가 없었고 내시경을 그냥 깬 상태에서 누는데 그 알죠? 고무호스, 물호스 이만한 거, 두께 이만한 거, 물호스, 어? 내시경 간이 이만했어요. 물호스. 물호스 이만했어. 그거를 누우라 그러더니 빨리 위를 봐야 된다는 거야. 검은 똥이 나오는 거는 그 피똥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빨리 위출을 같으니까 그 어느 정도가 이게 헐었는지 봐야 된다. 내시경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근데 처음 하는 거니까 이만한 거를 눕겠대요. 그래서 야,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그래서 이거 안 하면 죽는다니까 그냥 누웠습니다. 눕고 이만한 걸 턱 누는 순간 여기 들어가는 순간 턱 막히는 거야, 숨이. 와, 여기 들어가는 순간 이만한 걸 집어넣으니 그냥 숨이 턱턱 막히니 그것 때문에 죽을 것 같아. 막 꾸역꾸역 눕는데 대충 그 옛날 모니터 있잖아. 이만한 거 모니터로 보는데 잘 지금처럼 뭐 기술이 아니고 잘 보이지도 않아. 희미하게 보이는데 막 아니 온통 피야 위에 아니 시뻘게. 그걸 딱 하다가 도저히 못 참고 내가 오바이트를 딱 했어요. 오바이트 했더니 그 병원 바닥이 그냥 다 피. 내 위에서 토함. 위가 완전히 찢어진 거야. 위가. 위출혈로. 그래서 그 의사가 겁을 먹은 거지. 어디 갑자기 큰 병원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. 큰 병원. 큰 병원을 가야 된다 그래서 앰뷸런스를 부르더라고. 앰뷸런스 와가지고 제일 가까운 게 간 게 지금 보라매 공원에 있는 보라매 시립병원 응급실로 갔어요. 보라매 시립병원 응급실로 가서 딱 가자마자 난리가 난 거죠. 우리 어머니 따라오고 뭐, 야, 이 젊은 나이 20대 후반에 얘 죽게 생겼다. 피가 안 멈춘다 위에서. 난리가 난 거예요. 우리 어머니 뭐 동네방네 친척 다 부르고 난리 났어. 보라매 응급실 가요. 그래서 나는 이제 거기 가서도 응급실 가니까 위에 출혈 멈추게 해야 된다. 그래서 갑자기 코 입이 아니라 코로 관을 집어넣더라고. 와, 코로 관을 집어넣더니 코 안에서 뚫어서 목 기도를 통해 가지고 위까지 집어넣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누워서 누웠는데 움직임이 아니 다 관이. 그러니까 잘 움직이지 못해. 그냥 이러고 계속 누워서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. 이러고 있었는데 움직이지 못하고 사람들이 막 뭐 와서 뭐 친척들 오고 뭐 야 왜 뭐 난리가 난 거죠. 얘 죽는다, 피 안 마시면 죽는다. 그래서 계속 관으로 해서 뭐 지혈제를 계속 놓더라고요. 지혈제 놓고 이제 뭐 누워 있는데 응급실에 누워 있는데 갑자기 막 앰뷸런스 소리가 막 요란하게 막 나고, 요란하게 나고, 막 거의 뭐 여기 뭐 다리 하나 없는 사람, 여기 뭐 깨져가 피 철철 흐르는 사람, 얼굴이 뭐 하얗게, 뭐 먼지를 뒤집어 쓴 거의 반시체들이 막 응급실로 막 밀려 들어온 거야. 막. 그래서 난 이게 뭔 일인가, 이게 보지도 못하는데 막 응급실에 막 먼지 하얗게 뒤집어 쓴 뭐 환자들이 막 밀려들고 팔다리 없고 막 여기 뭐 이만큼 날라가고 막 여기 얼굴 함몰되고 뭐 엄청난 그 거의 뭐 반시체야. 그럼 계속 밀려 들어오는 거야. 이게 뭔 일인가? 이게 뭔 일인가? 나는 솔직히 이것만 지혈되면, 코에 이것만 지혈되면은 날 것 같았어. 날 것 같고, 이거 지혈 한 이틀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, 이틀을. 지혈 이틀 해야 그래 피가 완전히 멈춘대요. 근데 누워있는데 계속 오는 거야. 보니까 뉴스가 떴는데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거예요. 삼풍백화점이. 그 큰 백화점이 무너졌대. 응? 그 큰 백화점이. 그래서 나는 뭐 믿지도 않았지만 뭐 일단 내가 죽겠는데. 근데 뭐 사람이 웅성웅성거리고 시체들 거의 반 시체들. 그때 삼풍백화점 무너졌을 때 서울 경기까지 다 찼잖아요. 무너져가지고 한 600명인가 죽었잖아요. 600 죽은 게 600명이고 그 다친 부상자가 얼마나 많았겠. 서울 경기까지 응급실 다 하는데 나도 그 응급실에 있다 그걸 다 본 거야, 거기를. 야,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여기 이틀 지나면 나도 솔직히 죽을까 말까 이거 나 죽나 막 별 생각이 막 있었는데 그 시체들을 보니까 반 시체들 막 밀려오는 시체들 보니까 나는 그 시체 보고 내가 죽을 것 같은 거야. 공포심이 더 생긴 거야. 와, 그래서 난 거기 있다가 나는 솔직히 별로 외상은 없잖아요. 이 안에만 흐른 거야.